네, 전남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이개호 의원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명분 없는 광주 전남 예산 삭감 시도와 관련해서 성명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정부의 2020년 회계연도 예산안 중에서 100대 문제 사업을 임의로 선정을 하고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 100대 문제 사업에 대해서는 예산을 삭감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100대 사업 가운데 5.18 광주민주화운동 진상규명위원회 운영 관련 예산, 또 광주 인공지능 AI 중심산업 융합 집적단지 조성 R&D 사업 관련 예산, 해양경찰 서부정비창 신설 사업을 삭감 대상에 포함을 시킨 것은 광주 전남 지역민의 희망과 또 자존심을 꺾고 지역 발전을 가로막으려는 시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5.18 광주민주화운동 진상규명위원회는 관련 특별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지금 위원회 구성을 눈앞에 두고 있어서 당장의 예산 투입이 필요한 상황임에도 출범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당장 예산이 필요가 없어 삭감해야 한다. 이러한 자유한국당의 논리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에 의지가 전혀 없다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한 것에 불과한 것이고, 오히려 진상규명을 앞장서서 막아보겠다는 속내가 드러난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광주의 AI 융합 연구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 일환으로 전국 10개 시도가 일괄적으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받고 또 정부에서도 강력한 추진 의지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중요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다른 지역과 사업 중복이 된다는 이유로 광주만을 문제 삼는 것은 의도적인 광주 전남을 배제하겠다는 시도로 볼 수밖에 없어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또한 해양경찰 서부 정비창 신설 사업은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이 서해안에서 기승을 부리는 상황에서 수리를 위해서 부산까지 이동을 해야 하는 불편과 비효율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비용 절감은 물론이고 서해안 어민들의 안전과 해양 안전 안보 확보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그러나 이를 일반 조선소에서도 정비가 가능하다는 이유로 삭감하겠다는 것은 국민의 안전과 안보를 외주화하겠다는 무책임한 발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자유한국당식의 발상이라면 군대에서 운영하고 있는 각종 차량도 일반 자동차 정비사에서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는 이런 이상한 논리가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결국 자유한국당의 광주전남 지역 예산 삭감 시도는 지역의 성장 동력 확보와 미래 먹거리 발굴을 가로막고 지역 균형 발전을 악화시키는, 그렇게 해서 지역 갈등을 조장하려는 다분히 정략적인 의도로 밖에는 읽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무모한 광주전남 예산 삭감 시도를 즉각 중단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광주전남 지역민들의 호된 비판을 받게 될 것은 물론이고 균형 발전을 통해서 모두가 잘 사는 나라를 바라는 국민 모두의 외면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는 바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명분 없는 광주전남 예산 삭감 시도를 즉각 중단하고 국회의 고유한 권능인 국가 예산 심의를 당리 당략을 위한 도구가 아닌 합리적인 토론과 투명한 심의 과정을 통해서 정당한 방법으로 행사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19년 10월 31일 더불어민주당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지역구 국회의원 이개호. 감사합니다.